네, 안녕하세요. 임상초고수 홍쌤의 오분싸게 홍혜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2형 양극성 장애 살펴볼 건데요. 제1형 양극성 장애는 뭐였죠? 그렇죠. 조증삽화가 나타날 때 우리가 제1형이라고 불렀었어요. 자, 조증삽화는 어떤 특징이 있었죠? 생각나야 되는데. <laughs> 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생각이 나야 됩니다. 자, 비정상적으로 들뜨거나 의기양양하거나 또 과민하거나 활동이나 에너지 증가가 적어도 며칠 이상? 일주일 이상. 일주일 이상. 입원이 필요한 경우는 기간 상관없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기간 상관없다. 자, 이게 바로 조증삽화였죠. 그러니까 경조증삽화랑 사실상 조증삽화는요, 기간의 차이입니다. 조증삽화는 일주일 이상이고 경조증삽화는 거의 증상이 똑같은데 4일 이상일 때 우리가 경조증삽화라고 하고, 제2형 양극성장애는 경조증삽화 플러스 주요 우울삽화 이러면 제2형 양극성 장애예요. 그러니까 두 개는 다른 게 이렇게입니다. 자, 그럼 경조증 삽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증 삽화랑 거의 똑같다 그랬어요. 그럼 이 조증 삽화가 어떤 증상들이 있었는지는 아시죠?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laughs> 똑같아요. 7가지가 똑같아요. 지난번하고. 한번 지금 기회 삼아서 한번 외워보실까요? 네. 자, 뭐였어요? 첫 번째로, 아, 내가 너무 대단한 사람이에요. 힌트 주면 알아야죠. 그냥 제가 이 강의라는 거를요, 들으시면서 약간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 오디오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도. 그래야 외워져요. 언제 외울 거예요, 이거. 그래서 지금은 임상심리사가 상당히 쉽게 나오는데 또 언제 우리 뒤통수를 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또 외워두셔야 되고, 2급 정도 되면 이건 알아야죠. 그죠? 자, 자존감 증가. 되게 특징적인 게 자존감 증가예요. 엄청 내가 대단한 사람. 네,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혹은 과대감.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수면 욕구 감소. 잠을 안 자면서 사고를 치고 다녀요. 하루에 3시간만 자도 충분하다고 하거나 아니면 2, 3일에 한 번 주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뭐예요? 평소에 비해서 상당히 말이 많아집니다. 평소에 비해 말이 많아지거나 계속 말을 해서 어느 정도로 끊기 어려울 정도. 자, 그리고 사고의 비약이 일어난다고 했어요. 사고가 너를 뛴다고 그랬었죠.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가 도대체 맥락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것들이 상당히 눈에 띄죠. 그리고 사고가 되게 빠른 속도로 이어진다는 걸 본인도 경험을 해요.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도저히 들어주는 사람으로서는 내용을 맥락을 잡을 수가 없을 정도죠. 그리고 이러니까 당연히 침착하겠어요? 아니죠. 주의 산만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주의 산만이 주관적으로도 객관적으로도 관찰됩니다.
그리고 목표 지향적 활동. 갑자기 내가 변호사 시험을 친다던가, 나는 법학대학원 다닌 적이 없는데 변호사 자격 시험을 내가 준비한다고 한다던가, 갑자기 고시 공부를 한다던가, 뭐 공무원 시험인데 뭐 구급도 아니고 갑자기 엄청 고위 공무원을 내가 한다고 한다던가. 그리고 공부도 실제로 해요. 하는데 뭐 눈만 뜨면 한 20시간을 공부를 한다고 하고 실제로 하시거든요. 그런데 나타나는 결과물이 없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주요한 특징입니다. 목표지향적 활동이 증가하거나 정신운동 초조가 나타나서 엄청 부산스러워요, 사람이. 뭔가 뭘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뭔가 하고 있는데 결과는 없고 산만하고 이게 맥락 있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느낌이 많이 들죠. 그리고 일곱 번째, 요거까지는 아실 텐데 고통스러운 결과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활동에 몰두하게 되죠. 그래서 과소비, 나의 어떤 소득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엄청난 소비를 해서 택도 안 뜯은 상품들이 그득하죠. 계속해서 택배가 옵니다. 아니면 무분별한 성행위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누가 봐도 사기가 분명한 거에 엄청난 돈을 넣는다던가. 근데 본인 돈만 넣지 않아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되게 망조로 가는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게 몇 개 이상? 3개 이상. 근데 기분이 과민하기만 하면 4개 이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조증 삽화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주요 우울 삽화가 여기 플러스가 되어야지만 뭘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제2형 양극성 장애로 판단을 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아시면은 시험 보실 때는 별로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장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